그러면 내일 날짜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반환 위약금은 칠백사십칠만 이백사십 원 되시고요.
네. 네.
칠백이요?
네네.
어, 어떻게 그렇게 되죠?
소왕.
아, 저희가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저희가 코나가 한 대 있어요. 코나. 정차는 아니고 휘발유차. 그런데 저희 얼마 전에 넥쏘를 샀잖아요. 넥쏘차가 너무 좋아요. 그래가지고 코나가 필요가 없어지게 됐어요. 코나가 리스 삼 년 계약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한 십팔 개월 정도 탔어요. 근데 나머지 이제 십팔 개월을 돈을 낼 수도 없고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. 코나 리스 해지. 이거를 지금 중간에 해지를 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양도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 리스를 승계하는 거죠. 이 번 남아있는 금액과 차량의 잔존가치, 그 비용을 다 내고 차를 아예 인수를 받아가지고 제 차를 만들고 중고로 팔든지 타고 다닐 수 있는 거죠. 삼 번 그냥 위약금을 물고 해지라는 방법이 있어요. 총 세 가지 방식이 있어요. 정확하게 이 위약금이 얼마를 내야 되고 해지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담당자에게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금융그룹 하나캐피탈입니다. 상담원을 연결해드리겠습니다. 상담원이 통화 중입니다. 상담원이 통화 중입니다. 상담원이 통화 중입니다. 상담원이 통 상담원이 상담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네.
차량입니다. 차량 그 중도 반납 건으로 문의 주셨다고 하셔서 연락을 드렸었고요.
예.
부서장 업무자분이 차량 번호 또는 생년월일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차량 번호는 보액이고요.
네, 확인 감사드리고요.
반납은 어떻게 하나요? 직접 저희가 뭐 반납을 하는 건가요? 아니면 가지러 오시는 건가요?
기사님이 방문을 하셔서 차량을 회수를 해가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네네. 일단 내일 기준으로 할게요.
아, 그러세요?
네네.
그러면 내일 날짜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반환 위약금은 칠백사십칠만 이백사십 원 되시고요.
네. 네.
칠백이요?
네네.
어, 어떻게 그렇게 되죠?
지금 남아있는 미경과 리스료 플러스 잔존가치 금액 더한 금액에서 위약률이 지금 삼십구 퍼센트 구간이세요. 그래서 이제 또 반환 수수료가 칠백사십칠만 이백사십 원 되시는 거예요.
근데 지금 남은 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는 삼십 퍼센트가 아닌가요?
아니요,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는 삼십구 퍼센트예요.
그러면은 반납 조건이 아니고요. 구매 조건으로 한다면 비용을 얼마 내나 되나요?
오늘 날짜 기준으로 했을 때 인수 금액은 이제 위약 금액 포함해서 천팔백칠십칠만 백삼십 원 되세요.
아, 일단은 이렇게 되네요. 일단 요거는 좀 더 생각을 해보고요.
네.
다시 연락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위약금이 일 년 반 남았는데 일 년치를 내라는 거야 지금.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. 그리고 잔존 가치까지 더하는 사실을 몰랐어요. 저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. 이제 위약금과 잔존 가치 더해서 여기에 지금 삼십구 퍼센트 구간이래요. 현재 지금 육십팔만 원 내고 있기 때문에 육십팔만 원 곱하기 지금 남아있는 십팔 개월 가치 이퀄, 자, 이 비용이에요. 이거 플러스 차량의 잔존가치가 한 칠백만 원대였거든요. 칠백오십만 잡고 이퀄 이거 곱하기 아까 삼십구 퍼센트 구간이죠. 그러면 영 점 삼구 맞네요. 그쵸? 대략 맞아 떨어지죠. 와, 이거 완전히 순.
잔존가치로.
만약에 내가 지금 상황에서 칠백사십칠만 원 주고 위약금을 물고 끝내잖아요. 진짜 칠백사십칠만 날아가는 거잖아요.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구매를 해. 구매하게 되면은 천팔백칠십칠만 원 내야 된대요. 근데 지금 거의 중고차 가격이 이 가격 하잖아. 지금 뭐 어차피 많이도 안 탔고 차 상태도 괜찮으니까. 그러면은 오히려 이 돈 주고 구매를 해서 중고로 팔게 되면은 나도 똘똘이잖아. 그러니까 위약금도 안 돼야 되는 거네. 차라리 지금 그냥 중고로 파는 게 낫네. 인수해가지고 갑자기 바뀌었다. 차라리 그냥 살래? 사서 중고로 팔자.
리스에서 중고로.
어, 리스에서 중고로 돼버리네.